저 수리남에서 개척교회 하는 전 목사입니다.
예. 그 방제 보고 들어오셨어요?
네.
어, 이제 멘트들 있나요? 여자들한테 좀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번따 멘트들.
어릴 때 제일 먼저 시작한 일이 마장동에서 번호 따는 거였어.
예. 아, 씨,
제일 처음 한 일이 마장동에서 고기 배달이었어.
아니, 아니야, 존나 똑같아. 존나 똑같긴 하다.
그만.
내가 번호 따는 거에 있어선 우리 살사장보다 몇 수 위야.
예, 예. 살사장이 누군데?
형제님이 살사장입니다.
내가 왜 살, 아, 씨. 아무튼 그런 멘트들 좀 전수 좀 해주세요, 그러면. 아, 황정민 저렇게 코스프레 하면은 좀 번호 따기 쉽나?
아... 일단 여자분한테 정중하게 다가간 다음 번호를 달라고 한 다음 싫다고 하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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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이렇게 날려줍니다.
어떡해요?
좋게 말한다고 부탁 아니야 이씨.
좋게 말한다고 부탁 아니야.
뭐야? <laughs> 멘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골 때리게.
예,
그러면 여자분이 계속 싫다고 하실 거 아닙니까?
예,
네네.
그러면 더 대차게 나가야 됩니다.
어,
싫어요 싫어요 하면은
예.
네.
귀 밝은 강인구 씨가 같은 말을 가끔 반복하시는데 왜 그러십니까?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좀 그런 멘트들이, 아니, 그렇게 막 강압하지 마시고, 우리는 좀 그런 유머러스한, 좀 참신한 그런 멘트들을 원하는 겁니다.
네.
황정민 씨.
방장님 왜 갑자기 젠틀한 척 하세요? 뒤질라고?
저요?
네.
지금 자꾸 악플을 다는 형제님이 메뉴에 있는 형제님 맞습니까?
아,
네, 재미없어요. 그만해주세요.
저분 약간 쥐를 닮지 않았습니까?
진짜 부탁드릴게요. 진짜로. 그만해주세요.
네, 지닮았어요.
칙칙칙칙 쥐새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.
찍찍찍찍찍. 이 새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.
아니 메뉴에 쥐새끼 너 사탄 들렸어?
너 사탄 들렸어?
왜 그러세요, <laughs> 황정민 씨?
아, 왜 갑자기 급발진하세요.
찍? 그것도 대사 본 것 같은데? 아, 근데 방에 한 명만 나가주세요, 이제. 아, 멘트들이 없잖아.
뭐라고 말 좀 해주십시오.
예.
아, 내가 바빠서 그래. 거짓말이든 뭐든 빨리빨리 말 좀 해보라고. 이씨.
거짓말이든 뭐든 빨리빨리 말 좀 해보라고 좀.
님 성우예요?
지망생입니다.
아, 성우지망생이에요?
근데 진짜로 방장님이 원하는 멘트를 우리 연구해서 한번 말해보는 걸로 하죠.
네. 아, 네네, 좋아요.
방장님, 이거 어때요?
어떤 거요?
혹시 쌍둥이세요?
그 뭐야?
쌍둥이 아니라면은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요.
예, 예.
<laughs>
아, 멘트 이거.
백다방에서 커피 한 잔 하세요.
백다방엔 왜 돌아오셨습니까?
수리남엔 왜 돌아오셨습니까?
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. 왜 돌아왔냐고 이 개이끼야.
왜 돌아왔냐고.
<laughs> 잘한다. 잘하는데?
이러면은 무조건 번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잘한다고.
그런데도 번호를 주지 않는다. 그러면 당당하게 앞에서 이마를 짚으면서 말씀하십시오. 너 사탄 들렸어?
와, 와, 연구 존나 많이 했다.
괜찮네.
수리남 몇 번 봤어요?
열두 번 봤습니다.
아, 근데 존나 똑같긴 하다.
<laughs> 비슷하네.
근데 정말로 제가
네.
찍찍 해보세요.
찍, 찍, 찍.
방장님, 그러면은 이제 여자분하고 번호를 따서 술게임을 하지 않습니까?
예? 예. 만나서, 예.
술게임 할 때 좋은 술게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
뭔데?
예.
쥐를 잡자, 쥐를 잡자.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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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.
어, 신선한데? 신선한.
아, 이거 괜찮은데?
멘트 괜찮네.
잘 먹힐 것 같은데?
저 성대모사 하겠다고 저거 하면 재밌겠다.
그니까.
아니, 근데 술 게임까지 가기가 힘들어요, 사실.
백수 말씀하시죠.
보통 이제 번호 딸 때 바로 까이기 때문에. 아, 근데 방에 이렇게 여자들이 안 들어오지. 여자 들어오면은 좀 예시를 할, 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니, 근데 나도 말투가 저렇게 된다. 점점 저 말투를 계속 저렇게 하니까.
근데 방장님, 아니 형제님, 자꾸 말투가 비슷해지면 내 분량을 뺏기니까 우리 방장님 칠, 나 삼, 그 이상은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신다네.
예? 예. 예. 예.
나 육, 강선생 사. 더 이상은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신다네.
하나님이 누군데? 하나님이요. 뭐야?
하나님의 뜻이라고 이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그 양반아.
그니까.
아니,
수리남이 몇 살이에요, 근데?
너희들보다 많아요.
삼십 대 후반이에요?
그 정도는 아니고.
몇 살?
나대지 말라고 어딜 불경스럽게.
어,
이게 아직도 깡패 짓거리를 하고 있네. 삼십 대 후반이고 회개가 덜 됐구만. 어이 휴가 너 사탄 들렸어?
하나님.
아닙니다, 아닙니다, 목사님. 매일매일 반성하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있습니다.
야, 우리 찌째님이 전도사님 맡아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뭐 알고 있는 멘트들이 좀 있나요?
일단은 피씨방 가세요.
예.
그러니까 피씨방에서 음료 주면서 따는 거죠.
그, 방장 나갔어?
어?
반장 안 나갔습니다.
방장 나갔냐고.
아니, 뭔 개소리야.
안 나갔어?
아무도 나갈 수 없습니다. 목사님의 명이 있기 전까지는.
전도사님 잘하고 있습니다.
뭐야.
지금 방장님 얘기를 들어보자는데 자꾸 뭐 음료수를 갖다 주라 하고 당신들 전부 마귀 들렸어?
아, 씨.
목사님 소명을 받드세요. <laughs> 그리고 또다시 불경스러운 말을 입 밖으로 내뱉으면 큰 손해를 볼 겁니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이 방은 이제 저희 겁니다.
나 세뇌당했다. 나.
진짜,
전도사님.
네, 목사님.
찌째님, 왜 그러는 거예요?
네. <laughs> 네. 아, 저 강신도 됐어요. 아, <laughs> 그만할게요.
아니, 이게, 근데 웃기긴 했는데 나는 진지하단 말이야.
아. 근데 여기 방장님은 이 땅에 번호를 따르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자입니다.
<laughs> 씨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어이 전도사 너 왜 내 대사 쳐?
아, 저 죄송합니다, 목사님.
새끼 사탄 들렸어?
아, 아닙니다, 목사님. 매일매일 반성하고
이 깡패 새끼가 아직도 깡패 짓거리를 하고 있네.
발성이 왜 이렇게 발성이 좋다. 아니, 사탄 들렸어 할 때 발성 되게 좋으시네.
말씀.
노래 좀 배우셨어요?
왜 전도사야, 우리가 배운 노래 한번 불러드려라.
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.
요. 갤럭시님 말씀해 보십시오.
뭐 어떤 얘기를 해야 돼요?
이 같은 새끼가 씨 목사님 이참에 목을 따서 뒷거시하이소.
아니, 찌째님.
아니,
<laughs> 찌째님.
네?
왜 그래요?
아, 죄송합니다. 아, 사탄 들렸어요. 아, 저,
예? 사탄 들렸다고요?
저 사례 들렸습니다. 저는.
아니, 왜 그러냐고.
아니,
아,
아니, 그러니까 우리, 잠깐만요. 우리 내부에 하나님 뜻을 저버린 사탄 들린.
네. <laughs> 씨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서로들 반복할 필요 없어. 어차피 내가 딱 보면 알거든, 사탄인지 사람인지.
아니, 여,
자, 천진과의 거래가 파탄 났을 때 가장 큰 이득을 보는 게 누굴까? 포르토리코만 남길 바라는 단 한 사람! 그게 누구냐고!
뭐야? 아니, 찌째님.
후또 할자!
찌째야. 찌째야.
예, 예, 예.
아니, 다 나가잖아. 아, 왜 그래요?
<laughs> 목사님, 목사님, 이 방은 저희가 먹었습니다.
아니, 황정민 씨 그만하라. 왜 그래, 나. 왜들 그러는 거야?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형제님, 제가 방장입니다.
반가워요.
홍보대, 아, 나, 아, 뭔 방장드립이야. 절민이에요?
방장님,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
예. 아, 저 여자친구를 이제 만들려고 이제 번따를, 예.
아, 그럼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?
와.
제 번호요?
야, 오늘 또 은혜스러운 날이구만. 어?
오늘 진짜 은혜스러운 날이구만.
절민님, 혹시 남자세요?
아니, 그 방 제목 보고 그냥 해본 건데.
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런데 혹시 보험사 직원이세요?
재민님,
아, 저 신천지 아니고요. 보험사 직원도 아니에요.
어, 근데 왜 갑자기 저한테 그러세요?
재민,
아, 장난 쳐본 건데 뭘 진짜 설레발을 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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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친 거였어요?
아, 근데 저희 같은 사람 장난치면 안 돼요.
무소리야, 뭐야. 제가 상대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.
절미자매님,
네?
<laughs>
만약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면, 가짜 번호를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형제님을 죽음의 늪으로 이끌 겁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이러고.
번호는 왜 안 주시는 겁니까?
죄송합니다.
번호는 왜 안 주냐고, 이 개...
개새끼, 이거 황정민 씨!
욕, 욕 못하겠습니다.
욕은 왜 안 하세요? 아니, 아까 우리한테는 그게 아니었잖아.
해 주십시오.
아, 아, 나가.
어?
아, 아, 절미 나갔다.
사업이 너무 꼬였습니다, 팀장님.
사업이 너무 꼬였습니다, 팀장님.